십이 차 넥스트필드 중거리 슛이 얼마나 칼질 당했는지 궁금하시죠? 같이 보면서 이야기해 봅시다. 지쿠네요. 대각으로 때리는 슈팅. 네, 골키퍼 약간 중앙 쪽에 있었는데 슈팅이 막혔어요. 이어서 부페 비슷한 위치에서 대각 슈팅. 슈팅의 속도가 조금 느려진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이렇게 가까운 위치에서 제트디는 네, 들어가네요. 이번에는 상당히 먼 거리에서 시도합니다. 야, 얄짤없죠? 이제 박스 밖 두 번째 칸에서는 거의 안 들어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야, 이번에도 골키퍼 수비 범위였고요. 포를란, 베런, 다시 리턴 받고 대각으로 때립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부페. 야, 완전히 열렸다. 이거는, 야, 이거는 들어가는 각인데. <gasps> Jesus Christ. 안 된다. 포를란 가까운 거리 니어 슈팅. 야, 이거 만감이 교차하는데요. 제가 중거리 슛을 별로 선호하지 않아서 이게 좋은 것 같기도. 오! 여기 들어갔는데? 니어 슈팅이었는데? 그러니까 오히려 키컨 이용해서 니어로 때리는 게 앞으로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위치에서 프리킥으로 전개하겠습니다.
하던 말 이어가자면 중거리를 제가 별로 선호하지 않아가지고 이게 이렇게 너프된 거 좋기는 한데 너무 또 살벌하게 못 쓸 수준으로 이게 만든 게 아닌가, 아, 조금 우려도 되고요. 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둥가 와이드 오픈. 와, 이게 near 제트디도 안 돼. 베론 형님 왔습니다. 대각으로 가죠? 아우, 그만 봐도 될 것 같다. 이제 안 되네. 중거리 안 되네. 야, <laughs> 완벽하게 지금 막힌 것 같아요. 중거리가. 감아차기도 중앙으로 쏠리고. 폴스코스. 자, 부패입니다. 이번에는 니어로 가거든요. 이거 이거 이, 이거다. 이거 이제는 상대 키컨 했을 때 니어 때리는 거밖에 없네요. 이제 이것도 보세요. 이것도 상대 키컨 할 때 니어로 때린 거거든요. 어. 그러면은 중거리를 이제 허용 안 하려면은 키컨 안 하고 그냥 중립으로 놓는 게 더 좋은 건가?